저는 한국부인회 남원지회 회장 윤명순이에요. 사실 진즉부터 며칠 전부터 나올라 했는데 또 이런저런 사정으로 오늘 나와보니까 생각한 것보다 더 심각하고 정말 일손이 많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했습니다. 저희 회원들 한 어, 삼십여 명이 나와서 지금 물론 이제 현금으로 저희가 그냥 기탁도 했는데 백만 원 했습니다 하고 지금 이제 일손 돕기를 하기 위해서 오늘 지금 우리가 설거지를 하고 있어요. 그것도 또 저쪽 화도 쪽으로도 가고 우리 회원들이 그냥 한마음으로 뜻을 모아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적지만 또 우리 그 피해, 우리 수재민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